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제오 장 수의 본질, 계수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백육 페이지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계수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계수를 설명하자.
네.
계수는 본질이 뭐더라?
에, 액체.
하건충설, 액체, 액체.
네. 네.
계자를 써놓는 것은 어, 그냥 글자부터 보고 하자.
네. 네.
도가 있나? 계라는 글자에?
없습니다.
도가 없지.
네.
임이라는 글자에는 도가 있나?
있습니다.
있지.
네.
도란 이름 일량이 도다.
네.
임에는 이름 일량이 있다.
네.
계에는 없다.
없어요.
없지 뭐. 이게 정확히 이게 도가 아니야.
네. 네.
하늘 천자지.
네. 어떻게 조금 더 내려서 돌을 만들어 볼까 싶어서.
그렇게? 그럼 이렇게 되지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되지.
네. <laughs> 네.
이게 개자일까? <laughs> 아, 그렇지.
잠깐 생각해 봤습니다. 네.
해봐도 아닌 건 아닌 거야.
네.
자, 계에는 도가 없구나.
네.
물론 이것이 뭐 글자에 도가 있다 없다가 중요한 건 아닌데 이걸 빌미로 해서 뭘 하나 유추해내자는 거지.
네. 네. 네.
액체라는 것은
네.
중심이 있나 모여드는 성향이 있나.
중심은 없고 모이는 성향이 있죠.
음, 그치.
네.
모여들어.
네.
그것을 응고한다고 그래.
네.
응고.
네.
액체는 응고한다.
네.
응고하니까 자꾸 자꾸 모여들어서 뭉치는 거지.
네.
응고하는 성향이 있다.
네.
하건충 선생이 계를 액체로 본 것은 또한 감탄할 만한 일이구나.
네.
왜냐하면 흔히 일반적으로 말하는 계수는 뭐야? 계의 역할, 계의 모양. 보통 물, 이슬비, 뭐, 뭐, 뭐 옹달새 이런 식으로 말을 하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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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 그러면.
네.
그런데 하건충 선생이 액체라고 해버렸어.
네.
아, 이런 가르침을 줘야 돼.
네.
이런 게 필요했어.
네.
아, 맞아. 액체는 모든 물을 다 포함하는 거야.
네. 네.
물 아닌 것도 포함하는 거지.
네.
주유소 가면은 뭘 넣지?
기름.
어떤 상태에?
액체 상태.
어, 그것도 액체예요.
네. 아, 그러네요?
주유소 기름은 그렇잖아.
네. 네.
그렇죠? 보통 이제 사주에 화가 용신인 사람은 주유소를 하라는 설이 있었어.
네.
왜 그러니까? 기름이 불이라서.
네.
그럼 기름이 화인가? 액체잖아.
네. 액체입니다.
오행으로는 수잖아.
수.
좀 이상해.
네.
그래서 작용은 알겠어. 불로 작용한다는 걸.
네. 네.
그러나 그것이 그럼 물, 물에서는 뭐 전기 안 나오나? 물에서 전기 나올 수 있어.
수력.
어, 전기 나올 수 있어.
네, 네.
그럼 그것도 화네?
네.
이래버리면 오행 범법계가 되는 거야. 범법계라고 들어봤어?
범벅은 들어봤어?
네. 뒤죽박죽하고 비슷한가요?
어, <laughs> 뒤범벅.
네.
수수께 범벅이라고도 하고, 밀가루와 강낭콩을 까서 넣고 삶아서 뒤적어 놓는 것도 범벅이라고 그래.
네. 네. 아, 네.
범벅이라고 있어. 범벅이 된다 이거지.
네.
그러니까 어, 액체라고 해버리니까 모든 액체가 다 포함이 돼버렸어.
네.
딱 정리가 돼.
네.
기체 그러니까 싹 분리가 돼버렸어.
네.
기체를 압축하면 뭐가 되지?
액체.
어,
고체. 액체?
기체를 압축하면 뭐가 되지? <laughs> 다시 물을게.
그니까요. 기체를 압축하면 액체가 될 것 같아요.
액체가 되지.
네.
어, 액체를 얼리면 고체가 되겠지.
고체. 네.
얼린다는 건 압축하고 다른 얘기야.
네.
자, 물이 무겁나 얼음이 무겁나?
물이 무겁나 얼음이 무겁나? 얼음이 무거울 것 같습니다.
그렇구나.
네. <laughs> 아닌가요?
무거운 게 뜨나 가벼운 게 뜨나?
가벼운 게 뜨죠.
얼음이 위에 있나 물이 위에 있나?
얼음이 위에 있기는 하네요.
<laughs> 그치?
네.
이렇게 얼른 생각하는 거하고 가만히 분석하는 거 좀 차이가 나.
네.
계는 뭐냐? 계의 긍정적인 작용은 융화하는 마음이 있다.
네.
물처럼 물은 잘 어울려.
네. 네.
흙물이든 뭐 하수물이든 빗물이든 모든 물은 서로 안 가리고 어울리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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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게 융화심이라고 본다.
네.
그럼 계로 태어난 사람의 긍정작용은 융화를 잘해.
네.
그러니까 매우 중요하지.
네.
예, 모나지 않고 잘 어울린다는 거.
네. 네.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에서 얼마나 중요한 거야.
네.
매우 중요하잖아.
네.
어, 계는 융화심이 있구나.
네.
그걸 다른 말로 하니까 사교성이 되는 거야.
사교성. 네.
어, 사교성이 좋아.
네.
사교성이 좋은 사람이 있고 안 좋은 사람이 있어.
네.
음. 화인이는 사교성이 좋아?
안 좋습니다.
그렇구나.
네.
자, 사교성이 좋은 사람은 사람을 안 보면은 입에서 곰팡이가 펴.
<laughs> 네.
말하고 싶어서.
네.
사교성이 안 좋은 사람은 전혀 상관없어.
네.
하루 종일 입을 다물고 말 한마디 안 해도 불편하지 않아.
네. 네.
자, 계라는 것은 이렇게 사교하고 융화하는 그런 성향이 있어서 액체라는 모델을 취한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지.
네. 네. 음, 네. 네.
그런데 좋은 점이 있으면 역시 안 좋은 점도 있기 마련이고, 그럼 뭐냐?
네. 네.
계의 부정적인 작용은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만나.
네. 네. 네.
그걸 편애라고 그래.
네.
싫어하는 것은 안 만나.
네.
그럼 융화는 뭐야? 싫어도 그냥저냥 봐준다.
그러니까요.
그게 융화지.
네.
그렇잖아. 마음에 안 들어도 좀 봐주고.
네. 네.
근데 뭐 편애는 싫은 건 싫은 거야.
네. 네.
기름은 물이랑 놀 수 없어.
네.
그걸 다 구분해 버리는 거죠.
네.
이래서 치우치게 되면은 편애가 되니 편애는 또 다른 갈등의 원인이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갈등이 생긴다는 것은 세상 살아가는데 번뇌가 추가돼.
네. 네.
번뇌가 붙어버리면은 그 사람이 마음이 불편하겠지.
네. 네.
그래서 개는 불편할 수 있구나.
네.
이런 것도 생각해.
네.
그럼 어떻게 돼? 불편하면 고립, 고립에 떨어지게 돼.
네. 네.
고립성이야.
네.
융화가 안 되니까 고립하게 되는 거죠.
네.
어, 어, 뭐랄까, 물 비슷한 것을 이용을 해가지고서 컵에다가 삼 층으로 담을 수가 있어.
네.
칼라를 입혀가지고.
네.
그런 술이 있어. 칵테일인가?
네.
맨 밑에는 무슨 색? 가운데는 무슨 색?
네.
맨, 맨 위에는 무슨 색?
네.
삼색 칵테일을 만들 수가 있대.
네.
근데 먹어본 기억은 없어.
네.
그 왜 그게 가능하지? 그게 가능한 이유는 뭐야?
고립성 때문에.
그렇지. 계수의 부정적인 작용을 그렇게 쓰는 거야.
네.
쓰는 거는 괜찮아.
네.
의도한 거니까.
네.
그런데 더불어 살기를 살, 살아야 될 상황에서 고립을 자초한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야.
네. 네. 네.
도시가 고립적인가, 시골이 고립적인가?
시골이 아무래도 환경으로 봐선 그런데 사람들로 봐서는 또 달라서.
오, 함정에 안 빠지려고 요리조리. 음, 저, 바람직한 일이야.
네. 네.
도시는 고립된 곳이야.
네.
옆집에 누가 사는지 몰라.
네.
대부분.
네.
시골은 옆집에 뭐까지 알 수 있어?
밖 숟가락 수?
어, 숟가락이 몇 개인지 알 수가 있어. 시골은 상당히 어, 사교적이고 융화적이야.
네.
고립되면 못 살아.
네.
도회는 고립돼도 살아.
네.
돈만 있으면 살아.
네.
그러니까 점점 고립되고 점점 편애가 돼.
네. 네.
내 자식만 중요하게 될 가능성이 많아.
네.
이것이 시골이 깊을까 도시가 깊을까?
도시가 심하긴 할 것 같아요.
자, 이게 바로 네. 도회의 부작용, 부정적인 요인이야.
네. 네.
아, 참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어.
네. 네.
환경이 중요하지.
네.
그래서 이런 사람이 시골에 가면 잘 적응할 수 있을까?
네.
자, 귀농했어.
네.
<laughs> 귀촌했어.
네.
귀농은 그만두고.
네.
귀촌과 귀농의 차이가 뭐지?
귀촌과 귀농이요?
음.
그냥 촌으로 온 게 귀촌이고 그냥 와서 사는 거고 귀농은 농사를 짓는 귀농이라고.
음. 그렇지. 농사를 짓냐 안 짓냐. <laughs> 그 차이에.
네. 네.
자, 정리를 하자면 계수는 물과 같은 건데 융화를 잘하는 것은 매우 긍정적인 작용으로 아무거나 잘 어울릴 수 있는 싫든 좋든 이런 전제가 되어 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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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부정적인 작용은 싫은 거는 절대로 어울릴 수 없는 독립적인 고립적인 이런 현상이 생길 수 있다.
네. 네.
그래서 아, 계의 부정작용인지 긍정작용인지는 살펴봐야 되는데 도가 없다는 거 처음에 말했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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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는 도가 없다.
네.
도는 뭔가 이름일량 균형이 없다.
네. 네.
애초에.
네.
그러니까 계는 부정으로 흐를 가능성이 많다.
많을 수 있겠어요.
그죠?
네.
사람이 늙으면은 고립이 돼.
네.
임에 가까워, 계에 가까워.
개에 가까워집니다.
노인네라고 그러지?
네.
노인네라는 말 속에는 노인 비하라는 뜻이 좀 들어있어.
네.
<laughs> 노인네.
네.
그 말은 고립성이야.
네.
그러니까 늙어도 개처럼 늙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네.
네. 네.
<laughs> 자, 노력하는 걸로 하고, 어, 이 정도 할까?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설명 감사합니다.